아, 여러분 Q&A 여러분들 추첨하겠습니다. 해주세요. 채팅 참여 하시는 분들 다 가능합니다.
킴 0818.
킹0818님, 혹시 저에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Q&A로?
닉이 왜 새루입니까?
닉이 왜 새루입니까? 새루 닉네임의 유래는요 사실 별로 없는데, 이게 롤이 두 글자 닉네임이 이쁜 거 아세요? 이게 한 글자하고 띄어쓰기 하고 한 글자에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새루 해가지고 만들게 된 거는 사실 닉네임 두 글자 닉네임 찾다가 받침 없는 걸로, 받침 없는 거 찾다가 뭐 세얀, 세야 이런 거 찾다가 새루로 했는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루 이쁘다 하면서 새루로 시작했습니다. 아유, 아무래도 궁금하신 거 맞아. 그게 궁금한.
오한.
<clears throat>
물음표 물음표. 월급 주시죠.
오케이. 맞아. 맞지. 맞아요. 아, 오케이.
비브거 1391.
오한님이 지금 접속이 안 되신 것 같아요. 오케이. 오류가 났네요. 감사합니다.
크크크크크크.
아, 오류가 난 것 같네요. 아, 뭐야, 오류, 씨. 이 트위치가 오류가 좀 있어요, 가끔씩.
블라디를 시작한 계기는 무엇인가요?
블라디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카타리나를 제가 원래 했었는데, 카타리나로 블라디를 못 이기거든요. 그래서, 와, 저 챔프 개사기 챔프네 하고 했다가 이제 라인전 찍혀보고, 어우씨, 챔프 좀 어려운데 하면서 하기 시작했죠. 적배챔이라 시작했어요. 맞아. 블라디 적배챔. 이거 적어놔야겠다.
왜 대포를 못 먹으세요?
대포를 못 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재미를 주려고 안 먹는 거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5.
팬미팅? 어림도 없지. 팬미팅 하면 이제 저 안녕하세요.
악덕사장 새루는 해명하라.
무슨 <laughs> 소리예요? 굉장히 무서운 소리 하시네. 그런 거 아닙니다. 저희 새튜브 노동부는 새동부는 매우 클린하고 건전하게 운영되고 있고요.
로빈 4553.
이제 월급이 딱 들어오는 날, 그 다음 날에 바로 월급 지급.
오니. 게리형이랑 어쩌다가 알게 됐나요?
게리 형이랑 알게 된 게 처음에는 뭐 때문이지?
어쩌다가 도원결의를?
이게 처음에 랭크하다가 만났나? 그랬을걸? 랭크하다 만났던가 아니면 듀오 하다가 게리 형이 팀에 나왔을 거야 아마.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장인대전을 내가 제일 먼저 했어요. 게리 형, 아, 장인대전이야. 장인을 만나다. 장인을 만나다 첫 번째가 저예요. 첫 번째가 접니다. 장인 초대석 하다가 좀 친해진 것 같아요. 저 바로 그냥 도망갑니다. 진짜 바로 도망가요.
탈모는 언제 오셨나요?
롤 시작하고 나서부터요.
형 블라디로 탈론 어렵나요?
아는 척 아니, 탈론 저 밴해요. 근데 미드 할 때. 탈론은 탈론 힘든 게 아니라 로밍이 힘들어요. 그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롤에서 제일 힘든 게 내가 솔킬 따였을 때 솔킬 따이면 머쓱한 거지 힘들진 않아요. 힘들진 않은데 그 친구가 로밍을 가서 우리 팀을 다 죽여버린 다음에 우리 팀이 나를 핑 찍게 하는 거, 그게 제일 힘들어. 두 번 잘한다고?
왜 여친이 없나요? 왜 여친이 없나요? 왜 여친이 없나요? 왜 여친이 없나요?
농담이고요. 저 여친이 생긴 지가 너무 오래됐어.
YCG.
<laughs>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안 주셔도 됩니다.
템은 특별한 날에만 키나요?
캠은 특별한 날에만 키나요? 꼭 그런 건 아닌데 캠 키는 게 무서워요. 저 아까 전에 캠 킬 때 주춤주춤하면서 켰거든요. 캠 키는 게 너무 무서워. 이게 지리네. 어?
오한.
와, 잠깐만 카톡 볼래? 카톡 봐봐. 카톡 봐봐. 와, 나 카톡 봐봐.
커플 천국 솔로 천국.
와, 나.
새루형 사랑해요. 이거 다 시키고 있어요. 새루형 잘생겼어요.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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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어찌. <laughs> 그거 아니지. 그거 아니지.
키 몸무게 공개 가능.
키 몸무게 키 170이고요. 키 172 Q&A니까 다 말씀드릴게요. 키 170이고요. 지금 몸무게 61kg인데 엊그제가 아니지, 일주일 전이 62kg였고, 그리고 한창 금화 도전할 때 58kg. 맞아, 그때 봉불주 3분 전매 시절 개사기였지. 밍밍단 얼굴?
오나다.
밍밍단 얼굴 저는 한 누구 있었지? 밍밍단에? 봐봐. 밍밍단에 누구 있었냐? 빡세네. 아, 빡세네. 아, 뭐 1위 정도 할게요. 뭐 1위 할게요. 남자는 자신감이지. 농담이고 한 4위? 4, 5위? 듀오 할 때 가장 잘 맞는 사람. 근데 이거 여러분들 의외일 수 있는데 뭐 이하공씨나 헤이스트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laughs> 진짜 의외인데 게리 형이 잘 맞아요. 아이씨, 이거 뭐지? 똥물리인가? 이거 뭐지? 진짜? 생각보다 게리 형이 잘 맞아. 예, 업그레이드 해줘서 그런가 봐. 생각보다 잘 맞아요, 진짜.
생각보다 잘 맞아. 아쉬웠던 듀오? 시세듀오? 시세듀오도 해야 되긴 하는데. 아, 케이님이랑 약간 나랑 성향이 그 뭐냐 챔피언 렝가랑 블라디 좀 안 맞긴 해. 그건 맞지. <laughs> 근데 케이님 재밌어가지고 방송하는 맛이 있지. 블라디가 후반 챔인 이유. 그냥 챔피언이 여러분들 Q쿨이 13초, W쿨이 30초, E쿨이 15초, 궁극기 쿨이 150초인가 그렇거든요. 사실상 뭐 후반 챔이 아닐 수가 없지. 이거 Q&A 하고 있어요. 내년에 10만 구독자 가나요? 가자 가자.
샤루님 원딜 블라디 좋아요.
원딜 블라디 요즘은 별로 안 좋은데? 원딜 블라디 옛날보다 요즘 원딜 경험치도 적게 받아가지고 블라디 캐리력이 너무 안 나오더라. 내가 해보니까. 방송이랑 유튜브 하게 된 계기. 일단 첫 번째는 관종이어서. 맞아. 생각보다 관심을 받고 싶었어. 관심 받고 싶었고, 두 번째는 제가 나 롤 잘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사람들이 몰라주지 하는 마음에 시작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세 번째는 친구들이 넌 안 된다 라고 해서 시작했어요. 열받아가지고. 정글장인 수라의 목표는, 걔는 마스터요. 수라는 마스터 목표.
5.
한설님은 아우솔로 정글 간 적인데 블라디 정글?
대리형 vs 인파형.
이거는 아니지. 이거 뭐 엄마냐 아빠냐잖아. 이거 아니지. 이건 아니지. 다른 질문 갑시다. 나 여러분들 머리 하고 싶어.
수라 새루 읽은 일 누가 이기나요?
수라 그 사람은 있잖아요. 수라 그 사람은 피지컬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정글 어디 AI 잡는 정글 너가 저랑 비빕니까? 그 사람 골딱이 아닌가? 좀 에바죠. 수라 그 사람은 AI랑 싸우면서 저보고 막 이긴다고 하던데 굉장히 곤란합니다. 롤 할 때 말고 다른 시간에 뭐 하나요? 저 디스코드 같은 거 하면서 막 그냥 수다 떨거나 아니면 영상 편집하거나 아니면 영상 편집본 보거나 할 건 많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제 할 게 많아. 댓글 달고, 맞아. 댓글 다는 것도 생각보다 중요해요. 시청자들을 얼만큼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완벽한 대답이었다. 진짜 하늘만큼 땅만큼. 이런 대답 어디서 못 듣지. 새로 캐릭터 만들게 된 계기. 맞아. 그 캐릭터가 어떻게 만들어졌더라? 나 고양이 좋아해서 고양이랑 캐릭터랑 합쳤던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색이 파란색이거든요, 또. 발잼님한테 그 충격적인 속보를 들었거든요. 그 조아님이랑 발잼님이랑 친한데 이제 발잼님이 새로님 거 보고 향로블라디 했다가 0kill 8death 했다고 들었거든요.
응애.
전적 검색하면 나오나? 0kill 8death 했다고 향로블라디로 그러더라고요. 잘하셔. 아, 맞아. 이건 거 같다. 이게 0kill 6death 했다는데 시작하자마자.
<clears throat> 아이, 발잼님이 재밌게 또 이제 유머러스 하시게 향로블라디로 하셨다고 하시더라고. 사실상 이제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블라디 초반 운영법이 궁금합니다. 초반에 너무 약해서.
초반에 블라디미르는요, 약한 거는 팩트고요. 최대한 스킬 피할 건 피하면서 그냥 사려야 되는데, Q 스킬은 일단 챔피언한테 좀 빠는 게 좋아요. 내가 맞고만 있으면 절대 못 이기고요. 맞더라도 조금은 때리고, 딜교를 좀 어떻게, 이게 딜교를 이기는 딜교를 할 수는 없는데 반반 가는 딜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반반 가는 딜교.